약간 공포감이 들더라고. 나 이러다 진짜 죽는 거 아니야? 하면서 막 나 죽을 병 걸린 거 아니야? 하면서 막 점점 점점 막 무서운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때 약간 그 공황을 처음 느낀 것 같거든요. 오늘은 약간 내 썰을 풀어주려고 했었는데 그거 해도 괜찮으려나? 오케이. 제가 아픈 게 별로 얼마 안 됐거든요. 증상이 생긴 거는 유월 십이일. 보자. 지금 한 달 반 정도 됐네요. 기준으로 한 달 반 정도 됐는데 처음부터 좀 설명을 하자면 저는 스무 살 때부터 일하면서 교대 근무를 했거든요. 군대 간 기간 포함해서 한 팔 년 정도 교대 근무했고, 그리고 이 나이 될 때까지 뭐 역류성 식도염, 그리고 뭐 과민성 대장증후군인가? 그 뭐 남들 다 가지고 있는 거, 그런 거 말고는 나 진짜 건강했고, 올해 오월 달에 일본 여행도 갔다 왔거든요. 일본 여행 갔다 왔을 때도 아무 이상 없을 정도로 되게 건강했고, 그리고 지금 몸 보면은 제가 그래도 나름 한 삼, 사 년 운동한 몸이거든요. 이렇게 운동도 꾸준히 할 정도로 건강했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 이번에 유월 십이일 날 한 방에 무너졌어. 이제 딱 오월 달에 일본 여행 끝나고 와서 보디빌딩 대회에 나가려고 다이어트를 좀 과하게 했거든요. 교대 근무 돌면서 다이어트를 좀 과하게 하고 거기다가 이제 계속 운동까지 한 거죠, 저는. 그러다가 이제 유월 십이일 날 그때, 그때도 트레이너한테 피티 받고 있었거든요. 오후 출근이라 오전에 이제 피티 받고 있었는데 그날따라 유난히 몸이 피곤한 거예요. 근데 약간 운동 해본 사람들은 조금 공감할 수도 있는데 운동하다 보면 또 몸이 풀려가지고 그 피곤한 게 좀 없어지거든요. 그날도 약간 좀 있다가 보면은 풀리겠지 해서 그냥 운동을 했는데 뭐 하체 운동이었는데 뭐 스쿼트 그 다음에 막 런지 하고 있었는데 런지 하다가 갑자기 머리가 띵 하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얼굴 창백해지는 느낌 들면서. 어, 그래가지고 트레이너한테 얘기해서 아, 잠깐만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너무 어지럽네 하면서 이제 화장실에 들어갔는데 변기에 앉아 있으니까 얘 가면 갈수록 더 어지러운 거예요. 막 진짜 막 쓰러질 것 같은 거예요.
근데 그때 이 몸이 되게 힘드니까 배탈도 막 나더라고요. 그래서 와, 지금 이러 어- 어떡하지? 진짜 이러다 쓰러질 것 같아. 진짜 막 그러다가 근데 진짜 그때 든 생각이 아, 여기서 쓰러지면은 진짜 이건 진짜 변산체로 발견된다.
아?
이, 이것만은 안 된다. 하면서 진짜 정신줄 그냥 겁나 꽉 붙잡고 있었거든요. 어떻게든 버티고 뒷정리하고 일어나가지고 이제 세면대에서 손을 씻는데 와, 갑- 그 일어나니까 갑자기 빈혈이 엄청 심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손 씻다가 너무 힘들어서 그 수도꼭지에 머리를 이렇게 딱 대고 좀 풀릴 줄 알고 그렇게 쉬고 있었는데 이게 가면 갈수록 앞이 안 보이는 거예요. 점점 점점. 아, 그래가지고 와, 이거 어떡하지? 딱 그 순간부터 이제 앞이 아예 안 보이니까 너무 당황스러운 거야. 여기가 헬스장이 이렇게 있고 헬스장 인포데스크, 여기 이제 바깥쪽에 이렇게 화장실이거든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이제 여기에서 손을 씻다가 앞이 안 보이니까 내가 요렇게 요렇게 벽을 더듬더듬 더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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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면서 여기 벽으로 붙었어. 그래서 이 벽을 또 더듬더듬 더듬 하면서 이렇게 들어가니까 여기 인포데스크에 앉아있던 트레이너들이 깜짝 놀래가지고 나를 다 부축하러 온 거예요. 나를 다 부축하러 와가지고 여기 스트레칭 존이 있었거든요. 여기 이렇게 눕혀가지고 내가 어지럽고 앞이 안 보인다 하면서 운동 도중에 그랬으니까 이 사람들이 그때는 저혈당 증세인 줄 알고 내 입에 포도당 캔디를 넣어주더라고요. 그래서 날 눕히고 포도당 캔디 이제 입에 물고 있으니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앞이 보이더라고. 아, 앞이 한 오 분 정도 안 보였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한 십 분 정도 누워 있었거든요. 십 분 정도 누워 있다가 몸이 좀 회복돼가지고 이제 아, 오늘은 피티 못 받을 것 같다. 집에 돌아갈게요. 해가지고 이렇게 집에 돌아갔죠. 근데 이제 오전에 그런 일이 있었는데 오후에 출근 시간이 되니까 몸이 좀 괜찮은 거예요. 그 점심도 다이어트 식단 말고 그냥 일반 식단 먹었거든요. 평범하게 그냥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으면서 하니까 몸이 또 금방 회복이 된 거예요.
그래서 아, 그냥 오늘 출근해도 괜찮겠다 해서 그렇게 출근을 했는데 이제 두 시에 출근했는데 그 두 시간 뒤에 네 시에 갑자기 또 얼굴이 창백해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갑자기 어지럼증이 엄청 오고 막 쓰러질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그리고 제가 일하는 데가 사람이 다 띄- 띄엄띄엄띄엄 앉아 있어서 혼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이거 내가 쓰러지면은 아무도 날 발견 못 하겠구나. 이거 진짜 나 큰일 나겠다 싶어서 제 상사한테 얘기해가지고 형, 저 잠깐만 회사 안에 있는 병원 좀 갔다 올게요. 하고 이제 급하게 사내에 있는 병원으로 뛰어갔거든요. 근데 이제 사내 병원이라 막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들어갔는데 혈압 쟀는데 혈압 정상이었고 뭐 거기 의사님이랑 그냥 잠깐 진료를 봤는데 아, 그냥 뭐 다이어트 중에 좀 무리하게 해가지고 저혈당 증세가 온 것 같다. 이런 증세가 자주자주 올 거니까 뭐 포도당 캔디나 뭐 초콜릿 같은 거 뭐지? 그런 증세가 올 때마다 드세요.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혹시 아, 저 지금 너무 힘든데 링거는 못 맞을까요? 하니까 아, 링거는 오늘 시간이 안 돼서 내일 아침에 오면 다시 놔드릴게요. 해가지고 이제 그날은 그렇게 그냥 진료만 보고 나왔고 회사는 그냥 반차 쓰고 집에 돌아갔거든요. 근데 집에 돌아가니까 또 괜찮대. 회사가 문제인가 봐. 그래서 그날은 집에 돌아가서 푹 쉬다가 그 다음 목요일 날 이제 사내병원에 가서 링거를 맞았죠. 뭐 병원 가가지고 이제 링거 맞으니까 그때부터 좀 괜찮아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래도 링거 맞으니까 회복되는구나. 나 진짜 약간 영양실조였네? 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 조금 안심을 하고 그래도 이날은 아직 일하면 안 될 것 같아 해가지고 링거만 맞고 얘기해서 연차 쓰고 집에 갔거든요. 이날은 이제 원래 쉬는 날이어서 제가 목, 금, 토, 일을 이렇게 쉬었죠. 근데 주말에 쉬는데 약간 빈혈은 계속 있어서 어딜 나가지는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집에만 있었어. 이, 이때 동안. 하루당 열 번 이상 대소변을 보기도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난 그때 내 몸에 진짜 뭔가 문제가 있다. 그래서 아, 병원에 가볼까 말까 좀 하다가 월요일 날 딱 되자마자 아, 근데 이날은 조금 괜찮더라고.
그냥 약국에 있는 지사제 이런 거 먹으니까 좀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어, 괜찮네 해서 이제 이날부터 야간 근무여가지고 이제 야간에 들어갔거든요. 근데 이날 출근했는데 빈혈 말고 없었던 증상이 갑자기 이제 십칠 일 날에 어지럼증이 또 찾아오는 거예요. 그 얼굴 창백해지는 느낌 들면서. 그래서 막 어질어질해가지고 막 그냥 움직이다가 뒤에 몰래 숨어가지고 아예 드러눕고 그랬거든요. 그렇게 하면서 버티다가 한 두 시간 정도 있었나? 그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또 상사한테 말하고 반차를 썼어 또. 저희는 시간으로 연차를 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날에 여섯 시간 연차를 쓰고 집으로 돌아와서 빠르게, 빠르게 좀 자고 이제 십팔 일 날 아침에 바로 내과로 뛰어갔죠. 내과로 뛰어가서 제 증상을 말하니까 이제 혈당 체크부터 하더라고요. 혈당 체크했는데 공복 혈당이 팔십 몇인가? 그걸로 정상이었고, 어, 혈당이 정상이니까 이제 의사가 직접 혈압을 재보더라고요. 쟀는데 혈압이 백에 사십구? 해가지고 저혈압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 무리하게 다이어트 하다가 저혈압이 온 것 같아요 라고 해가지고 혹시나 뭐 다른 거 검사를 더 해볼 수 있는데 그게 아니면은 그냥 일단은 잘 먹고 잘 쉬면서 천천히 회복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해가지고, 그래서 그냥 저혈압이라는 말만 듣고 나는 어 그럼 잘 먹고 좀 쉬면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다른 추가 검사 안 받고 집에 갔거든요. 그래서 이날은 그냥 이제 혈압만 딱 체크하고 집에 간 거죠. 동네 병원이었거든요. 동네 병원에서 혈압 체크하고 다시 집에 돌아가서 자다가 다시 저녁에 출근 했는데 이제 내가 혈압 문제라니까 괜히 또 연차 쓰기 싫은 거예요. 잘 먹고 잘 쉬면서 좀 잘 버티면 되는 거니까 그냥 최대한 이제 그런 쪽으로 신경 안 쓰이게 일을 더 열심히 했어요. 막 안 해도 될 일도 하고 막 내가 원래 해야 되는 과제도 막 계속 하면서 하루 종일 그냥 계속 뭘 집중해야 되는 상태를 만들었지. 그러니까 또 버틸만 하더라고요. 아, 근데 계속 그 증상은 계속 됐어. 그 대소변이 계속 자주 나오는 거. 그 증상, 증상이 계속 좀 반복돼가지고 수요일 아침에 퇴근하고 이제 좀 큰, 큰 내과에 가가지고 여기 가서는 피 검사를 한번 했거든요.
피 검사했는데 진짜 아무 이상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아, 나 내 몸에 진짜 아무 이상 없구나. 혈압도 정상이었어, 이때는. 원래 사십구였으면은 육십삼 해가지고 다시 정상 범주로 들어왔거든요. 근데 이제 대소변이 자주 나온다고 하니까 비뇨기과 찾아가 보라고 해서 이제 비뇨기과 한번 찾아갔는데 비뇨기과 검사에서도 괜찮았어요. 뭐 아무 이상 없었어. 그래서 아, 이거는 그냥 내 몸이 너무 지쳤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수요일, 목요일은 그냥 어떻게든 이 악 물고 그냥 버티면서 일했거든요. 계속. 이날, 이날, 이날 이렇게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은 어떻게든 버티면서 일을 했어요. 그리고 십구일 날 이때부터 갑자기 증상이 확 심해졌어. 이날 이제 야간에 출근하려고 하는데 어지러움증이 겁나 심해지는 거예요. 갑자기 엄청 심해져가지고 아, 형, 저 지금 출근 중인데 어지럼증이 좀 심해서 밖에 잠깐만 쉬다가 들어갈게요 라고 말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제 상사인 형이 어, 그래, 어지러우면 조금 쉬다가 들어와 라고 말해가지고 밖에서 한 이삼십 분 정도 쉬다가 다시 일하러 들어갔는데 이날도 갑자기 어지럽고 빈혈 증세도 심하고 대소변이 계속 마렵고 해가지고 화장실을 계속 왔다 갔다 했어. 그래서 아, 더 이상 못 견디겠다 해가지고 어, 오늘도 진짜 죄송한데 반차 좀 쓰겠습니다 해가지고 이날도 그냥 반차 쓰고 집에 돌아왔거든요. 집에 돌아와서 이제 씻고 열두 시 반에 자려고 하는데 이날부터 약간 그 공황 증세가 좀 시작됐던 것 같아요. 이날부터 심장이 너무 빨리 뛰는 거예요. 잘렸는데 심장이 갑자기 두근두근두근 하고 막 이제 막 잠도 안 오고 안 좋은 생각이 좀 많이 들더라고. 나 진짜 계속 힘든데 병원 갔는데 계속 이상은 없다고 하고 나 진짜 죽을 병 걸렸나? 약간 이런 생각이 계속 들면서 어, 차라리 이렇게 애매하게 아플 거면은 확 아파서 차라리 쓰러졌으면 좋겠다. 그냥 응급실에 실려가서 원인이라도 알게. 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근데 제가 이제 저 혼자 타지에서 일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뭐 말할 사람은 없고 혼자서 막 계속 삭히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서 좀 우울증이 왔던 것 같아. 그리고 난생 처음 겪어보는 증상이니까 약간 공포감이 들더라고. 나 이러다 진짜 죽는 거 아니야? 하면서 막, 나 죽을 병 걸린 거 아니야? 하면서 막 점점 점점 막 무서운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때 약간 그 공황을 처음 느낀 것 같거든요. 그래서 토요일 아침에 이날 그냥 뜬 눈으로 그냥 밤을 새고 거의 한 시간도 못 잤던 것 같아요.
아침 여덟 시 되자마자 병원에 가려고 했는데 차를 끌고 일 분 나갔는데 공황이 오는 거예요. 갑자기 막 어, 내가 거기까지 운전해서 갈 수 있을까? 지금 잠도 못 자고 갑자기 또 어지럼증이 오고 배탈 난 것처럼 배가 아프고 갑자기 막 덜컥 겁이, 뭐 때문에 겁이 나는지 모르겠어. 갑자기 겁이 나 막. 그래서 토요일이면 이제 아침 아니면은 거의 막 병원 진료를 못 받잖아요. 오후 한 십사 시까지 하니까. 근데 이날 가는 게 너무 힘들어서 그냥 진료 포기하고 방에 들어와서 이제 그냥 쉬는데, 와, 이십 일, 이십일 일은 병원이 안 열잖아요. 그래서 이 주말 동안 하루 종일 진짜 우울했던 것 같아. 얘기할 사람은 없지. 내 몸은 계속 아프지. 안 좋은 생각은 계속 들지. 또 쓰러지지는 않아. 쓰러지지 않을 정도로 계속 아파. 차라리 쓰러졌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그냥 차라리 응급실에 실려가고 싶은데 자꾸 그런 생각을 하니까 또 마음은 너무 안 좋고, 그렇게 이렇게 주말을 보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내 증상을 계속 검색, 검색, 검색 해보다가 뭐 자율신경 이런 것도 보고 이제 공황 같은 것도 이제 알게 되고, 그래가지고 이십이 일이 딱 되자마자 아침에 회사 병원은 가까이 있거든요. 회사 병원은 걸어서도 갈 수 있는 정도의 거리에 있어서 회사 이제 내에 있는 정신과에 갔어요. 그리고 자율신경 검사를 딱 받았지. 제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뭐 나쁜 거라고 나쁜 거 그냥 전부 다 나쁘게 나왔더라고. 그래서 이제 아, 자율신경 이상, 자율신경 실조증입니다 라고 딱 이 주 만에, 내가 아픈 지 이 주 만에 원인을 알게 된 거예요. 어, 네, 처음, 진짜 난생 처음 들어보는 병이었어, 나 진짜. 그래서 이제 그날부터 이제 좀 정신과 쌤이랑 상담했는데 내가 그동안 겪은 일을 얘기하니까 아, 그거 공황 증상이 맞다. 혹시 뭐 손 떨린 적도 있고 막 뭐 공포감을 느낀 적도 있고 막 얘기했는데 뭐 다 그게 공황 증세가 맞는 것 같습니다 해가지고 이제 처음에는 회사를 계속 다니려고 했는데 이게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이날에 급하게 이제 우리 팀 쪽에 이제 인사 담당하는 사람한테 말해가지고 그냥 병가를 쓰겠다. 나 진짜 못 견디겠다 해가지고 이날 그냥 바로 휴직 처리하고 부산으로 내려왔거든요. 그때부터 이제 몸이 진짜 좋아지기 시작했어. 네, 회사가 진짜 문제였나 봐.